오늘은 음바페를 영입하는 날이다. 달장에 도착한 음바페. 내 돈 아니니 팍팍 주면서 협상을 진행했다. 표정 귀여운 거 보소. 홀란드에 이어 음바페까지 영입하면서 토트넘은 무관 탈출을 할 수 있을까? 협상이 끝났다. 이제 음바페는 토트넘 선수다. 입단식 가보자. 환하게 웃으며 등장한 음바페. 팬들한테 사인도 해주며 토트넘 생활을 시작한다. 반갑게 맞이하는 포 감독. 사진도 한 방 찍고 본격적으로 메디컬 테스트를 시작해보자. 흐뭇하게 바라보는 포 감독. 음바페는 열심히 뛰고 있다. 토트넘 누나가 뭔가 들고 오고 있다. 음바페의 깜찍한 윙크. 등번호는 왜 이십오 번이냐? 아무튼 음바페 영입을 완료했다. 과연 토트넘은 무관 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까? 음바페와 홀란드를 영입한 토트넘의 결과를 아래 영상에서 확인해보자.